안녕하십니까, 뉴비스쿨입니다. Inventor로 31-53번 3D 모델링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로 해당하는 평면을 XY 평면을 선택해 주시고 사각형 그리기에서 두 점 중심 사각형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점을 기준으로 형상의 크기가 120에 100을 입력해보면 다음과 같이 사각형의 형상이 그려지고 스케치 마무리, 홈 버튼을 눌러서 Z방향을 위쪽 방향으로 만들어준 후 home view의 방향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출 기능을 이용해서 Z축 방향으로 10만큼 돌출이 되는 형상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 위에 올라가 있는 형상을 만들 때도 원점을 기준으로 작업을 할 때 XY 평면을 기준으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 그리기 기능을 이용해서 임의의 사각형을 그리고 나면 사각형 판의 크기가 120, 형상의 크기가 100, 그럼 요 사이의 간격은 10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서리와 이 선의 간격을 10으로 입력을 해주시고 구속 조건 중 수평 구속 조건을 이용해서 원점과 이 선의 중간점을 일치를 시켜주게 됩니다. 치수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볼 텐데 이때는 이 사각형의 크기가 80으로 되어 있어서 이 선과 이 선과 간격을 80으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못깎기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해서 30으로 입력을 하고 선과 선을 연결해주고 다시 이 선과 이쪽 선을 연결해서 30이 되는 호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3.5 그리기 기능을 이용해서 임의의 점을 클릭하시고 다음과 같이 호의 형상을 만들어주고 필요없는 선은 자르기로 지우고 자르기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치수를 보면 해당하는 이 호의 R값이 40으로 되어 있고 치수를 보면 원점에서 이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가 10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작업이 되고 나면 스케치 마무리, 돌출, 해당하는 형상을 Z축 방향으로 올려주시는데 이 선의 높이가 42로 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50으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서 작업해보면 이와 같이 형상이 모델링이 되고 정면도에 보이는 이 호에 들어가 있는 부분들을 작업을 해보면 스케치에서 XZ 평면을 선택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상 투영 중 절단 모서리 투영을 먼저 선택을 하시고 해당하는 외곽의 테두리 선이 잡히게 되면 3점 호 그리기 기능을 이용해서 임의의 위치, 임의의 위치로 이와 같이 호를 그리고 다시 이 호의 끝점에서부터 임의적으로 이렇게 생겨있는 호를 그리게 됩니다. 치수를 보면 여기에 해당하는 R값은 70, 여기에 해당하는 R값은 64, 바닥에서부터 이 호의 끝점까지의 높이는 40, 바닥에서부터 이 호의 끝점까지의 높이는 42, 그 다음은 구속 조건 중 접선 기능을 이용해서 이 호와 이 호를 연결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고 나면 바닥에서부터 이 호까지의 높이가 26.75라고 하는 치수가 있어서 다음같이 입력을 하시게 되면 완전 구속 조건이 되는 형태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여기까지 작업이 되면 스케치 마무리. 평면 기능 중 해당하는 곡선의 끝점, 해당하는 선에 곡선을 선택해 주시고 해당하는 점을 선택하면 이 해당하는 곡선에 수직인 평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스케치에서 해당하는 평면을 선택하시고 제일 먼저 할 거는 형상투영, 이 해당하는 선의 끝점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의 끝점에 점이 하나 선택이 되고 우리가 도형을 그릴 때는 호를 이용해서 한 점, 두 점, 이 점을 선택해서 위치에 붙여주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수직 구속 조건을 이용해서 이 원점의 위치와 이 중심점의 일치를 시켜주시고 이 해당하는 R값은 57, R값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작업이 되고 나면 이 호의 크기가 문제인데 이 형상보다 큰 호를 그릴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 여기까지 되고 나면 스케치 마무리. 두 번째 확인할 거는 이 돌출한 형상이 피처 편집을 눌러보면 기존의 형상과 합집합이 되어 있으면 안됩니다. 새 solid로 변경을 시켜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작업이 되고 나면 sweep이라고 하는 기능 중 곡면 기능을 작업할 텐데 sweep 기능 중 곡면 모드로 작업을 하게 될 텐데 해당하는 프로파일을 선택하고 해당하는 경로를 선택하면 이와 같이 곡면이 되는 sweep 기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때 확인.
다음과 같이 곡면이 만들어지고 나면 분할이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해서 해당하는 solid를 선택하고 곡면을 선택하고 자르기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해서 해당하는 선을 자르게 되면 다음처럼 화살표의 위로 올라가는 방향이 잘리는 방향이 됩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서 작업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형상이 되고 sweep이라고 하는 곡면은 가시성을 끄고 곡면 모드도 가시성을 끄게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작업이 되고 나면 해당하는 R값 6을 넣게 되는데 못깎기라고 하는 기능으로 R6 해당하는 모서리를 클릭하면 이와 같이 R값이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확인. 그러면 서로 다른 형상들을 결합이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해서 첫 번째 solid, 두 번째 solid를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두 객체가 합쳐지는 형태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안쪽에 들어가 있는 작업을 해보면 스케치, 사각형의 윗면을 선택하고 사각형 그리기에서 임의적으로 사각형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속 조건 중 수평 구속 조건을 이용해서 원점과 이 사각형의 중심이 되는 곳 선택을 해주시고 치수를 이용해서 이 선과 이 선을 이용해 30의 사각형을 그리고 이 원점에서부터 25가 들어가 있고 원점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간격이 25, 이 사각형의 전체 형상의 크기는 50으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25에 50이 되면 스케치 마무리. 그럼 이와 같이 사각형 스케치가 되고 나면 10만큼 파져 있는 형상이 보일 겁니다. 두껍게 하기, 간격 띄우기라고 하는 기능이 있는데 곡면 모드를 선택하고 해당하는 면, 이 모서리를 클릭한 후 안쪽으로 반대편으로 10만큼 간격을 띄워서 다음처럼 곡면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형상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이와 같이 작업이 되고 나면 돌출 기능을 이용해서 조금 전에 그렸던 사각형의 형상을 선택하고 새 solid로 선택한 후 높이는 형상보다 높이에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럼 첫 번째 solid를 숨기는 작업을 해보면 가시성을 끄면 다음과 같이 설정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분할이라고 하는 기능을 선택해 볼 텐데 분할에서 선택 도구를 곡면을 선택하고 solid를 자르는 형태가 될 텐데 이 화살표의 방향이 잘리는 방향이 됩니다. 그럼 지금은 밑에 쪽이 잘려야 되기 때문에 화살표의 방향을 반대로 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와 같은 형태의 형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Solid를 다시 가시성을 켜고 이와 같이 형상이 되고 나면 결합이라고 하는 기능을 선택할 때 여기에 잘라내기라고 하는 기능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럼 첫 번째 큰 형상을 선택하시고 두 번째 빼려고 하는 형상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와 같이 형상을 만들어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옵셋이 되어 있는 곡면은 가시성을 꺼서 숨기고 도면에 보시면 4 빼기 R8, 그 다음 위에는 R3, 밑에는 R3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못깎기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해서 R8을 입력하게 되는데 이 모서리와 이 모서리, 이 모서리, 이 모서리에 R8을 먼저 입력해 주시고 적용, 이제 R3으로 변경을 한 후 해당하는 안쪽의 모서리, 바깥쪽의 모서리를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다음처럼 모델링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형상이 다 되고 나면 solid가 한 덩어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solid라고 하는 객체는 하나만 보일 거고 해당하는 객체를 선택하고 모양에 가서 해당하는 재질 선택해 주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고 나갑니다. 여기까지 해서 31-53번 3D 모델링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